빨래 개.
오케이. 내가 가다가 스킨 해줄게. 어?
기부하고.
무슨 기부?
이거 있잖아, 10만 원 기부하면 10만 원.
이거 오빠 물이야. 아, 어.
아, 나 티슈물 먹었구나. <laughs> 미안해, 티슈. 내 물 내가 먹었어. 포도
물 좀 줘. 아빠가 물 다 먹었어.
미안해.
감사합니다. 오.
이건 승자 거, 이건 패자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어? 패자 거.
아니야, 나 사진 찍을 거야. 오, 맛있는 냄새. 오케이. 오케이. 이건 다이어트 식단. 이건 증량 식단. 다이어트 증량, 다이어트 증량. 오빠가 이겼으니까 물 좀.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물린 거야? 캠핑장 가서?
이거도 물론 이거 난리야.
여기서? 많이 물렸네.
그래도 지금.
삽목이라서.
응.
야, 여기 광천수다. 와봐.
가족들 다 모여가지고.
근데 모기들이 진화해서 주둥이 바늘이 마이크로야. 어머, 피쉬는 자기 거울을 보고도 가만히 있네?
응.
로키는 난리치거든.
아, 그래?
응. 어머.
애들은 똑똑해서 자기는.
근데 너무 순해라. 응. 로키 완전 하남자여가지고 거울 보고 무서워가지고. 티슈 똑똑해요?
간식은 먼저 사랑해줄게. 사랑해줄게. 사랑으로 배를 채워주자. 사랑으로 배를.
거울에 티슈 표정이 보이는데 걔 어이없어. <laughs> 사랑으로 배를 채우다니 어이없는 소리네. 먹을 거나 내놔. 알 수 있겠어?
응, 알아.
벌써 배고픈 것 같아. <laughs> 소화가 다 된 느낌이야.
아, 벌써? 너무 빠르잖아.
집에 가서 또 먹자. 이게 맞아?
어, 맞아.
집이랑 멀어지는 것 같은데 점점.
맞아. 그것도 맞아. <laughs>
<laughs> 뭐가 다 맞다는 건지. 으슥한 데로 안내하지 말라고.
왜?
<laughs> 아, 베트남 가잖아. 베트남 가서 포가 뭔 뜻이야?
쌀국수.
포가 쌀국수야?
어.
그러면 포만 얘기해. 진짜 포. <laughs>
안녕, 쌀국수. <laughs> 이게 뭐야. 안녕, 쌀국수가 뭐야.
예의를 차리고 있다.
그 누가 나한테 외국인이 와서 안녕, 김치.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러면은 나한테 안녕, 김치. 이러면은, 어? 오해할 수 있다고.
아니, 주문 식당이니까 식당 안에서 딱 들어가면 또 다르지.
아, 식당에서?
그래.
아, 그러면은 그거 가능하지.
진짜 포. 어.
그러면은, 진짜, 포, 어. 어. 조선초 아까 우리가 지나갔던 데야. 저쪽 지나갔지, 아까.
그게 저쪽? 이쪽도 길이 예쁘네. 일산 탐방 중. 아, 정겨운 초등학교다.
여기는 왜 잔디가 안 깔려있냐?
원래 잔디 깔려있는 게 아니지. 이게 정석이지. 초등학교의 정석.
요즘 다 바뀌었다.
알지? 무릎 까지고 막 그래야 되는.
이거 있잖아, 그네. 이거 철로 된 그네 알지? 거기에 살 찝히고.
어.
알지? <laughs> 다 바뀌었어.
그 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지켜봤으면 데이터가 쌓여서 바뀌는
당한 사람 1, 2. 여기. 왜 아이들은 똑같은 생각을 하지? 그걸 왜 꼬아서 이렇게 돌려서 탈 생각을 할까?
인간이 다 비슷비슷해.
<laughs>
그래서 성공하려면
오빠 그거 봤어? 유퀴즈에 나온 빌 게이츠?
아니야.
유퀴즈?
좋아요.
<laughs> 어쩌다가 티슈 아빠로 살게 되었나요?
그러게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방송 진행이 안 된다고.
<laughs>
그런 경우가 뭐야? 유카오.
티슈가 저를 선택했어요.
<laughs> 쟁택 당했나요?
네, 티슈가 저를 보고 눈빛 발사를 했어요.
<laughs>
그 눈빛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 많은 아이들이 눈빛을 보냈을 텐데 아이 컨택된 이유가 뭔가요?
운명이죠.
<laughs>
이게 바로 운명이죠.
분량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100만 원 없습니다. 퀴즈도 없어요.
그냥 티슈 안 보고 입양했어. 사진만 보고.
아, 그래?
응.
그냥 얘가 떠들고 있다 입양하시겠습니까? 한 거야?
그 막 뭐 이게 건너 건너 가지고 이제 그 임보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 이제 입양 시장에 있었지.
아, 불쌍해.
유기견이니까. 근데 그 임보하시는 분이 여기 일산 살았어.
아,
그래서 티슈를 데리고 왔지. 근데 강아지 두 마리 데리고 왔지. 그래서 한 마리는 자기가 또 다른 임보하는 강아지고 겸사겸사 산책 겸 티슈는 왔다가 이제 우리 집에 놓고 가고 계속 임보가
아, 아. 그랬죠요. 실수 잘 갔다 왔어요. 아이고.
어, 다쳤어.
잘 갔다 왔어요.
응.
간식 먹자, 집에 가서. 아이, 맛있어.
좀 치우자.
그럴까?
집이 난장판이다. 근데 여기를 좀 치우자. 시작.
내가 말을 못하잖아.
왜 말을 못해? 가릴 게 있어?
어?
왜 말을 못해? 무슨 말 하고 싶은데 꺼줄게. 한번 해봐.
안 해.
빨리 해봐. 껐어.
몰라.
껐어. 한번 해봐.
생활이 없어, 생활이.
원래 생활이 없는 거야, 유튜버는. 나의 생활을 내어줌으로써 그게 머니로 돌아오는 거지.
안 돌아와. 뭐니 안 돌아오니까.
<laughs>
안 돌아오잖아.
이제 시작이라고.
어?
어때?
안 돌아오잖아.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이렇게 불만이 많은 유튜버였어?
그럼 기간, <laughs> 나 유튜브 아니야.
<laughs>
기간을 줄게, 그러면.
무슨 기간?
6개월.
아니야, 6개월 안 돼.
그러면.
1년은 해야지.
알았어, 그럼 1년. 1년까지 내가 참아주지.
1년 하고, 아니, 발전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계속 해야지. 1년 하고 어떻게?
그렇지, 그렇지.
발전.
1년은 기준, 1년에 몇 명.
아니, 팔로워 말고 조회수가 중요한 거 아니야? 아, 팔로워가 500을 챙기긴 해야 되는데, 500은 안 될 것 같고, 솔직히.
팔로워도 좋았어.
조회수로. 아, 모르겠어. 지금보다 나아지면. 간다.
지금보다 당연히 나아져야지. 그게 뭔 말도 안 되는 기준이야.
<laughs> 왜? 피해를 준 게 없잖아.
아니, 왜 없어.
근데 지금보다 나아지면 인정이지. 발전 가능성을 봐야지.
내가 내 사생활을 지금 여기 다 찍히고 있는데, 어?
<laughs> 오빠 사생활이 없어.
어.
오빠는 공생활이야. 모두에게 오픈돼 있어, 오빠. 오케이?
나도 K.
<laughs> 꺼줄게.
일로와, 대시야. 와. 나 화장실 들어가지 마.
안 가는데요? 간다. 간다, 간다. 악의 소굴로 들어가지 마. 너 거기 가면 목욕해야 돼. <laughs> 안 돼. 아! 가지 마. <laughs> 붕가붕가 하신다. 박수를 쳐드려라. <laughs> 붕가붕가 성공. 실실 재밌게 놀았어요. 생닭 엔딩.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